상하이 주가지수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자동차 산업 사슬 터지다. 국태군안 황금빛 가을 시장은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다. 속의 상하이 증권거래소 지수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하고 자동차 산업 체인이 폭발했습니다. 국태군안 황금빛 가을 시장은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으며 시장 바닥이 완성되기를 참을성 있게 기다립니다. 금일 오전 장 초반 두 도시는 잠시 하락세를 보이다 반등했고 자동차 신에너지 등 업종이 급등하며 지이엠 지수가 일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반나절 만에 이십억이 넘습니다. 정오 마감 기준 상하이 증권거래소 지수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차이넥스트 지수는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했다. 시장에서는 자동차 산업 체인이 일일 한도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화웨이가 지원하는 더블유이엔제이아이의 신차 예약이 급증하고 있으며 칠백억 달러의 리더인 사이러스가 삼 일 만에 이 보드에서 벗어났습니다. 디이엠에이엑스 및 에이치유지유에이엔지 코와 같은 많은 주식이 있습니다. 리미티드 가 한계에 도달했고 소매 부문이 변동하고 강화되었으며 데일리언 와이오유아이아이가 일일 한도에 도달했으며 관광 및 호텔 부문이 급증했고 씨에이치에이엔지비에이아이셴이 일일 한도에 도달했으며 제이유엔티아이엔지 호텔 및 기타 주식이 뒤따랐습니다. 엔트에이아이 그룹의 연속 보드 세 개와 와이유엔엠이아이 에너지가 일일 한도에 도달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감소 측면에서는 사진 평판 기계, 귀금속, 푸젠 자유무역지역, 부동산 및 기타 부문이 가장 큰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개별 종목을 살펴보면 두 도시 모두 이구백사십일 개 종목이 올랐고 천구백삼 개 종목이 하락했으며 이백십삼 개 종목이 같은 비율로 상승했다. 두 도시에서 총 마흔여섯 개의 주식이 일일 한도에 도달했고 총 일곱 개의 주식이 일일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정오 마감 기준 상하이 증권거래소 지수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삼백십팔 점 오칠 포인트로 거래액 천팔백육십사억 위안을 기록했고 선전 구성 요소 지수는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일만 백팔십팔 점 사육 포인트, 거래액 이천오백구십이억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지이엠 지수는 이천십칠 점 육삼 포인트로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했다. 펀드 동향. 초장기 북향자금 순유입액은 이십일억 이천삼백만 달러였다. 주요 자금은 승용차, 자동차 부품, 에너지 금속 및 기타 분야의 육성에 집중되어 있으며 순유입이 가장 많은 주식에는 제이아이에이엔지에이치유에이아이 오토모빌, 티에이치에이엘와이에스, 케이더블유이아이씨에이치오더블유 엠오유티에이아이 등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일. 두 개 부서 신에너지의 전력시장 참여를 꾸준하고 질서있게 추진. 국가발전개혁위원회와 국가에너지국은 전력현물시장 기본규칙 시범을 발표하고 가까운 시일 내에 성간, 도지방, 시지방시장 건설을 추진할 것을 제안했다. 시장 통합 및 운영 조정을 시작으로 점차적으로 성간, 지방지방, 시지역 시장 통합을 추진합니다. 신에너지의 전력시장 참여를 안정적이고 질서있게 촉진하고 신에너지 특성에 맞는 시장 메커니즘을 설계하며 이를 신에너지 안보 정책과 연계하면 분산 발전 부하, 집적장치, 에너지 저장장치, 가상에너지 등을 촉진합니다. 발전소 및 기타 신규 사업체가 거래에 참여합니다. 이. 국가광산안전감독국 디지털 및 지능형 광업의 고품질 개발 가속화에 대한 지침 의견 연구 및 발행. 국가광산안전감독국 안전기초부 국장선 큐아이엔지지오는 기자회견에서 우리나라 광산의 전반적인 지능형 건설 수준이 충분히 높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해가 충분하고 건설 진행 상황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관련 표준 및 규정이 충분하지 않으며 일부 기술 장비의 적응성이 충분히 강하지 않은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규정과 표준을 개선하고 디지털 광산과 지능 광산의 고품질 개발 가속화에 관한 지도 의견을 연구 및 발표하며 불균형 및 부적절한 개발 등의 문제 해결에 중점을 두고 심각한 재해가 있는 지역과 고도가 높은 지역을 적극적으로 안내하여 가속화할 것입니다. 지능형 광산 건설 및 재해 피해 지역 촉진 광산에서는 무해하고 덜 유해한 광산 채굴과 고지대 광산 지역에서는 원격 저고도 작업에 중점을 둡니다. 삼. 중앙은행의 공개시장 순투자액은 이백구십억 위안. 중앙은행은 오늘 일 팔백사십억 위안의 칠 일 역환매 작업을 진행해 낙찰률 일 점 팔 퍼센트로 전과 동일했고 육백억 위안의 십사 일 역환매 작업을 진행해 낙찰률 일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퍼센트 전과 같이 금일 칠 일간 역환매가 이천백오십억 위안에 달해 순투자 이백구십억 위안을 달성했습니다. 시장 전망조사 및 판단. 일. 씨아이씨씨 현재 시장은 바닥기간에 진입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장기적인 기회를 모색하세요. 씨아이씨씨는 최근 부동산 수요 개선, 지방정부 부채 개선, 자본시장 활성화 등과 관련된 성장 안정 정책 패키지가 지속적으로 도입되고 있다고 밝혔다. 시장 반응 관점에서 볼 때 역사적 장기 조정 후 중요한 바닥 영역과 유사하게 실물경제 및 자본시장 지원을 위한 집중적 정책 도입 과정에서 시장 기대와 정서의 반전이 뒤처지는 경우가 많아 주기적 연마기간, 하위기간, 정책 바닥부터 점차적으로 시장 바닥을 탐색합니다. 시장 전망을 보면 정책 수준이 현재의 주요 모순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기업 이익의 바닥이 점차 드러나면서 valuation, 심리, 투자자 행동 등이 바닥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기적인 시장 기회가 위험보다 더 큽니다. 이. 궈타이쥔한 황금빛 가을 시장은 시장 바닥이 완성되기를 기대하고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가치가 있습니다. 궈타이쥔나는 역사를 토대로 정책 바닥이 확립된 후 종종 이 차 확인을 위한 시장 바닥이 존재한다고 지적했다. 예를 들어 상하이 종합지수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천사백사십구 포인트에서 정책 바닥을 형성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천사백사십 포인트에서 정책 바닥을 확립했습니다. 시장 바닥. 현재 규제 당국의 자본시장에 대한 강력한 보호와 상하이 증권거래소 지수 아래의 장기 추세선 지원을 고려할 때 시장 바닥의 깊이는 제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달 중하순에 시장이 완전 바닥 구조를 형성하게 되면 황금빛 가을 시장을 기대해 볼만하다. 배분 측면에서는 현재 포지션의 전략적 초점을 유지하고 중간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단기적으로는 공격적으로 고점을 추구하지 말고 인내심을 갖고 시장 바닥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삼. 씨아이티아이씨 건설투자 기술부문 시장은 경기 순응적, 즉 심리가 회복된 후 시작될 것으로 예상된다. 씨아이티아이씨 건설투자는 화웨이와 애플이 잇따라 신제품을 출시해 가전제품은 물론 반도체 산업체인의 근본적인 회복에 대한 시장의 기대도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지적했다. 이 분기 이후 소비전력 제약과 예상보다 낮은 재고 감소 영향으로 스마트폰 출하량은 칠십팔월 등락세를 보이며 저조했고 칠월 글로벌 반도체 판매 감소폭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축소됐다. 아이씨 설계 제조업체는 재고 조정이 이십삼 큐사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근 화웨이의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었고 아이폰 십오 출시 이후 애플 공식 홈페이지가 다운됐다. 전통적 스마트폰 시장 수요가 완만하게 회복되면서 반도체의 펀더멘탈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며 사이클은 바닥을 치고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스토리지와 같은 일부 카테고리가 재고 정리를 주도하여 가격 인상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술 부문 시장은 경기 순응적 분위기, 즉 심리가 회복된 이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주 마감 상하이 주가지수는 충격에서 반등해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호텔과 요식업 부문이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마감 기준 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이십오 점 구삼 포인트로 마감했고 선전 종합지수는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해 일만 이백 점 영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지이엠 지수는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해 이천이십 점 사칠 포인트로 마감했다. 상하이 및 선전 증권거래소의 하루 거래량은 육천구백팔십오억 위안이며 북향 펀드는 이십팔억 이천구백만 위안을 순매수했으며 그중 상하이 증권 후계를 통해 삼억 팔천구백만 위안, 심천증권 후계를 통해 이십사억 사천만 위안을 구매했습니다.
선환의 이 차 산업 분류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기준 총 여든일곱 개 산업이 증가했으며 그중 호텔 및 요식업, 상업용 차량, 관광 및 명승지, 자동차 부품 및 모터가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 전자화학, 군사전자, 통신서비스, 석유공학, 반도체 등 서른일곱 개 산업이 하락세를 보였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상하이 및 선전 어주에서 총 삼천삼백칠 개 기업이 상승했고 서른네 개 기업이 십 퍼센트 이상 포함 상승했습니다. 에프유알유아이 홀딩즈, 디이엠에이엑스, 더블유이아이케이 프리시전, 엠아이엔지지에이치아이 테크놀로지, 골던 선 등이 포함됩니다. 최고 승자 일 오백칠십이 개 기업이 하락했고 열한 개 기업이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포함. 셰넌코 에스티알에이아이티 이노베이션, 씨에스아이엘아이엔지, 에이치유아이씨에이치유에이엔지디에이 및 에이엘에이디가 가장 큰 하락세를 보였습니다.